안녕하세요. 가성비 최대 효율을 바로잡아주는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티비입니다. 방송을 하다보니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또 있는데요. 그게 무엇이냐면, 잠시만요. 이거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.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얼던 사 층 최소 스펙과 사십오 격전지 최소 스펙, 그리고 오 층 얼던 최소 스펙과 오십 격전지 최소 스펙을 많이 물어보십니다. 그런데 어... 최소 스펙과 최, 최소 스펙이 있다면 all 회피 스펙도 있어요. 이 게임의 장점이, 아니 단, 장점이자 단점이 all 회피가 있는데요. 방어가 높으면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 층 얼던을 갔을 때 어, 방어가 이백이십, 예, 명중이 백팔십 대 갔었습니다. 이때 방어가 이백이십, 명중이 백팔십이면 저는 사십삼 렙에 갔었는데요. 작은 물약으로 사냥이 가능한데 거의 물약을 쿨마다 먹습니다. 뭐 구십 퍼센트를 설정했든 팔십오 퍼센트 설정했든 예, 무조건 거의 구십, 물약을 거의 쿨마다 먹어요. 그래서 너무 아프다. 삼 층에서 좀 사냥하면서 예, 또다시 돈을 모아서 이백삼십으로 다시 올라가 봅니다. 이백삼십으로 가면 조금 널널해요. 약은 먹는데 조금 널널합니다. 근데 약을 안 먹고 좀 오랫동안, 예, 월던 가는 비용도 비싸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랫동안 사냥하고 싶다는, 예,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, 예, 방어 세공석을 하기 위해서 버는 족족 혹은 패키지를 사서 나오는 다이아를 족족, 예, 전부 다 방어 세공석 쪽으로 위주로 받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어가 어느 순간 이백사십 방이 됩니다. 이백사십 방에서 사 층을 가니까 구십오 퍼센트 회피 뜨기 시작합니다. 거의 가, 가끔 가서 한 대씩 맞아요. 예, 그러더니 아, 이제는 그냥 아예 물약을 아예 안 먹고 싶다. 예, 그래서 한번 이백오십 방을 만들어 봅니다. 이백오십 방 되니까 all 회피 뜹니다. 사 층 얼던 그리고 사십오 격전지 이백오십 방 되면 all 회피 떠요. 그래서 이제 사 층을, 사 층을 정복하고 나니까 오 층에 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제 오 층은 예, 다들 아다시피 오 보옥이 있어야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 보옥도 힘들게 정말 힘들게 열한 개로 오 보옥을 겨우 띄웁니다. 예, 그래서 방어 이백오십에 그때 당시에 방어 이백오십에 명중이 이백사십이었어요.
똑같이 한 층 낮은 층에서 올회피가 뜨면 그 다음 층은 똑같습니다. 사 층처럼. 예, 물약을 엄청 개같이 마십니다. 예, 오 보옥을 들고, 어 뭐야, 우리 길드 형님, 초아레 형님 만, 만 칠천오백, 오백 다이아짜리 갑반 먹었네요 형님. 예, 저, 제가 아까 세팅해주신 형님, 세팅해드렸던, 컨설팅 해드렸던 형님인데 대박이네요. 그래서 예, 오 층 얼던 가면 이백오십에 이백사십, 그 오보옥 있는 상태로 물약을 엄청 먹습니다. 예, 그래서 똑같이 이백육십이 되면 거의 안 먹고, 이백칠십이 되면 똑같이 거의 올해피. 근데 이백팔십 방으로 가면 그냥 피가 거의 안 달아요. 그냥 한, 그냥 물약 한 이천 개 들고 가면 시간 다 쓸 때까지 아예 그냥 이천 개 물약 거의 다 그대로 있습니다. 한, 한 백 개 빨았나? 거의 안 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로 노는 곳이 오 층 얼던 혹은 오십 격전지 혹은 예, 신전 오 층 이렇게 놀게 됩니다. 예, 신, 난이도 순서는 제가 겪어본 난이도 순서는 얼던 같은 경우는 성공 몬스터가 존재하기 때문에 예, 얼던, 그 다음에 이제 신전은 살짝 몬스터가 약간 살짝 질긴 느낌이에요. 예, 근데 신전은 올 비성공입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제 격전지, 예, 격전지도 살짝 신-, 성공이 있긴 한데 여기 써있는 스펙을 그대로 마치고, 예, 이대로 가신다면, 예, 전혀 무리 없이 사냥할 수 있습니다. 저기 지금 여기 보면, 예, 좀 전에 여기 초아렌 형님 마사르타 얼음동굴 사, 사공동에서 트리에스터 각반을 획득하였습니다. 뜨죠? 예, 저 형님 사 층에서 사냥하실 때, 예, 물약 많이 드셨는데요. 아까 장비 좀 세팅해드리고, 예, 지금 사 층에서 그냥 자사 편하게 돌리시네요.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겪어본 방어와 명중이니까 이대로 하신다면 아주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나는 지금 명중이 이백이십인데 방어가 예, 이백사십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예, 그분들 거의 대부분 보면 가죽 끼고 계시거든요. 예, 가죽 끼고 계십니다. 근데 그 방어 육 차이 엄청 큽니다. 제가 방어 중갑이냐 가죽이냐 고민하지 마세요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요. 예, 그거 보시면 예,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생방송 때 생방송 오후 두 시부터 보통 한 새벽 한 오후 두 시부터 새벽 한 다섯 시까지 하는데요. 예, 그때 방송 시간에 찾아오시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가성비 최대 효율을 바로 잡아주는, 예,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